안녕하세요 친구들, Waylohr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스트리밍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스트리밍 하려는 계정의 스튜디오로 들어가세요. 여기 버튼을 누르면 유튜브 스튜디오가 나타납니다. 그 다음 만들기와 라이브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. 네, 여기서 스트림 키 옆에 복사를 클릭하세요. 그런 다음 스트리밍 프로그램으로 이동하세요. 제 경우엔 OBS 스튜디오예요. 직접 다운로드하거나 스팀을 통해 받을 수 있어요. 여기에 화면 캡처 플러스 그리고 출력 캡처, 즉 스피커 플러스를 추가하세요. 네, 이렇게 보여야 합니다. 그 다음 설정에서 스트림으로 가서 유튜브 선택, 키 사용, 클릭, 키 입력, 적용 누르고 계정 로그인 후 스트리밍 시작 버튼을 누르면 스트리밍 할 수 있어요. 자, 지금 바로 될지도 모르겠네요. 한번 시도해 볼게요. 이제 제 스트리밍이 시작됐네요. 이상입니다. Waylohr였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